자, 다음 식을 a 곱하기 15의 n제곱, 거듭제곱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자, 우선 여기 식을 a의 15의 n제곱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5의 n제곱이 있으면 좋고 여기도 3의 n제곱만 남으면 좋습니다. 그러면 훨씬 빠르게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얘를 반대로 분리를 해야 됩니다. 5의 n제곱은 그대로 두고 5의 제곱은 얼마? 25. 그래서 25 이렇게 나누고 그 다음 여기 곱하기 이제 가로하고 3의 마이너스 여기 2가 되는 겁니다. 3의 마이너스 2는 이것 좀 알아두세요. 3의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데 사실 마이너스를 배우진 않습니다. 중학교 과정 때. 그런데 얘는 9분의 1이라고 알고 있으면 훨씬 좀 편하게 풀 수가 있어. 사실 이 문제는 이 성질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3의 제곱이 9고 3의 마이너스 2는 9분의 1이다. 이것도 그냥 알아두세요. 알아두면 훨씬 계산할 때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3, 그 다음에 3의 n제곱, 그 다음 9분의 1 이렇게 곱해지는 겁니다. 뭐 중학교식으로 한다면 여기에서 3의 제곱이라서 여기에서 이거 뺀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3의 n제곱은 그대로. 그러면 이제 식을 한 번 더 정리하면 여기 5의 n제곱이 되고 3의 n제곱을 뽑아내자. 3의 n제곱을 분배 법칙에서 뽑아내면 여기에 9분의 1이 남고 여기는 1만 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얘랑 얘랑 이제 계산하면 9분의 여기가 10이 되고 그러면 여기는 9분의 250이 됩니다. 얘랑 얘랑 곱하면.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것은 5의 n제곱, 3의 n제곱. 지수가 똑같을 때는 밑을 곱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돼. 지수가 똑같을 때만 곱할 수 있는 겁니다. 지수가 똑같으면 밑을 곱해서 15의 n제곱 이렇게. 그래서 상수 a의 값은 9분의 250.